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laughs> 오늘 여러분들 또다시 이곳에 왔습니다. 아, 이 푸르르고 익숙한 이곳. 바로 이곳은 그러고 보니 이 건물 한 번도 남이 쓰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 건물은 바로 우리 집이 아니라 이 아래에 있는 게 우리 집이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아버지께서는 이런 집을 지어주실 정도로 특이한 그런 박사님이세요. 빠밤! 보이시죠 여러분들? 와, 지하에 이런 넓은 공간이, 이런 넓은 공간에서 <laughs> 살도록 만들어주신 거는 발명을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발명을 또 여러 가지 해주셔서 항상 또 이렇게 상자 안에 물건을 넣어주시거든요. 한번 읽어볼까요? 뭐야? 세계 번호 누구든 기계가 뭐죠? 헉! 설마 번호를 알 수 있는 그런 기계인 건가? 헐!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 우리 딸 잘 지내지? 오늘 아빠가 핸드폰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번호를 다 날렸단다. 헉! 아니, 번호 저장하시지. 그래서 아빠가 급히 기계, 세계 누구든 번호를 알 수 있는 그런 기계를 만들었단다. 오, 진짜 맞나봐요. 그럼 막 내가 좋아하는 유명한 연예인이나 운동선수 이런 사람도 다 알 수 있는 건가? 정말 유용하지? 그런데 생각하고 보니 인터넷 클라우드에 백업해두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그러니까요. 뭐 어디 있든 대략적인 정보만으로 번호를 아는 것도 멋지지 않니? 그리고 겸사겸사 너 퀸토리 번호는, 퀸토리가 아니네? 톨킨이 번호는 잘 알고 있지? 너 동생 번호 잘 밝혀서 만나고 좀 같이 놀고 그러렴. 오늘은 일요일이니 라고 남겨주셨네요. 뭐야, 오늘 톨킨이랑 좀 놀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일요일이니까. 그래서 이 버튼이 있는 건가? 여러분들 톨킨이 다들 아시죠? 제 동생인데 좀 평범한 친구는 아니에요. 성격이 좀 무서운 성격인 건가? <laughs> 어제 좀 너무 특이한데 일단 한번 불러볼까요? 톨킨이? 톨킨아!
언니, 오늘 목욕탕 새로 생긴 데 가봤어?
너 옷 근데 뭔가 내가 입었던 옷 같다? 어쨌든 <laughs> 톨킨이 너였구나. 아빠가 입지 말라고 한 게
집이 넓어서 나랑 안 마주치잖아. 요즘 그래서 댕댕이랑 소금이 나만 산책시키는 것 같아.
강아지 산책을 맨날 시켜주나 봐요. 헐, 내가 오, 까먹어도 우리 톨킨이가 다 해주는구나. 그런가? 맨날 어디 가든지 안 보이는데 너가 잘 챙겨줬구나.
그래, 그래서 아빠가 같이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나 오늘 목욕탕 새로 생긴 곳 완전 좋다는데 가보려고. 언니 가봤어?
아, 목욕탕? 아니, 나는 아직 안 가봤어. 그렇게 좋아? 여러분, 우리 동네에 목욕탕이 생겼나봐요. 드디어. 그러고 보니 없었던 것 같은데 이 마을이 점점 넓어지는 기분이거든요. <laughs>
엄청 특이하고 좋다는데? 나 그럼 먼저 갈게, 언니.
톨킨아! 아니, 같이 가지. 톨킨아, 같이 가! 가버렸잖아? 그리고 쪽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좌표다. 주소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주소로 갈까요? 아니, 빠른 친구야. 여기로 가봐야겠다. 쪽지에 적힌 주소로 가서 새로운 목욕탕에 가보자 라고 돼 있네요. 허, 새로운 목욕탕. 뭔가 재밌을 것 같아. 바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아니, 얼마나 많이 온 거야? 여러분, 여기까지 왔거든요? 마을이 이제 넓다 못해 완전 대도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여기 근방인 것 같거든요? 와, 진짜 한참을 걸어왔다. 21? 여긴 것 같은데요? 81? 687. 여기 맞는 것 같은, 헉, 여기다! 여러분. 와, 여러분. 완전 좋은데? 이게 목욕탕이라고? 여러분, 완전 멋진데요? 털키니는 이미 들어가 있으려나? 문이 두 개나 돼 있네, 맨 처음에. 오, 내려가. 대박, 대박. 여기로 들어간 다음에, 뭐야, 남탕? 발판? 여기 여탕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양쪽이 나눠져 있네.
여기는 무인 시스템입니다. 위험한 일이나 침입 방지로 항시 목소리를 전차 녹음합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사장님 번호로 전화하세요.
아, 무인 시스템인가봐. 이렇게 화려한데. <gasps> 무인? 사람 없는 그런 기계장치인 거죠? 저희가 여탕인 것 같은데? 들어가 봐야겠다. 탈의실 안으로 들어가죠. 와, 빠바빠빰빰. 오, 좋아 보여, 좋아 보여. 갈아입어. 오, 여러분 너무 바로 갈아입었어요. 여기 안에 넣고. 뭐야. 그러고 보니 털퀴니는 어디 간 거지? 털퀴니가 탈의실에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뭐야.
하하, 그렇다니까.
목소리가 들려. 그렇다는 건 여기 이어지는 탕에? 그러게, 본지 오래된 것 같은데 보고 싶다. 근데 목소리가 뭔가 털퀴니가 맞나? 탕 안에 사람들 소리가 들리네. 한번 저기로 가봐야겠다, 여러분들. 가보죠. 목욕탕 안으로 들어가자. 뭐야? 와, 완전 좋잖아, 목욕탕. 이야, 여기 안에서 뽀로록 놀아야지, 여러분. 완전 좋은데요? 근데 털키니는 절대 아닌 것 같은데, 이분들? 약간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한데? 시원하다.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 털키니만 없네. 그러고 보니 저 언니들 예전에 분명 만났었던 것 같은데. 만났었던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들? 익숙한 얼굴 같긴. 헉! 퀸톨이? 너 우리 기억나니? 아, 오랜만이다. 우리가 골라준 옷 잘 입고 다니고 있지? 여러분! 헐! 언니들! 맞다, 여러분들 기억나요? 예전에 저 옷을 한번 골라줬던 일이 있었던 옆 학교 일진 언니들이잖아요.
이연이는 잘 지내지? 안 그래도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연이? 아, 네. 하하, 잘 지내고 있어요. 이연이면 내 남자친구. 맞다, 분명 이연이를.
우리 이현님 팬이잖아. 우리가 그 트위터 팬관리 담당도 한다고.
트위터가 뭐죠, 여러분들? 설마 트위터? 아, 그렇군요.
그 예전에 나를 괴롭혔었는데 자리를 피하고 싶다.
맞아. 그때 괴롭혔던 거 생각하면은 좀 불편하긴 하네요. 퀸톨 너 말이야. 그런데 아직 안 헤어졌어? 네? 지금 이혼이랑 헤어졌냐고. 저희 아직 잘 사귀고 있어요. 명왕 퀸톨 가끔씩 해서 시청자분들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보니까 요즘 해외로 돌아다니느라 못 보는 것 같던데 보통 장거리 연애하면 소홀해지지 않나? 맞아. 이미 마음 식은 건데 그것도 몰라주고 혼자 계속 사귀는 거 아니야?
좀 안 어울리긴 하지. 그동안 만난 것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이유 때문이라는 말이 있더라. 네? 아, 역시 이 언니들 가만 냅두질 않잖아. 자리를 피해서 나가야겠어. 실진 언니들 얽혀서 좋은 게 없지. 저는 그냥 가볼게요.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요. 생각이 나서 탈의실로 돌아가자. 아니, 완전 뭐 이혼이랑 헤어진 거 아니냐고 엄포를 놓는데요. 아, 안 되겠다. 나가서 좀 딴 데 가봐야. 어? 톨킨이다.
언니 여기 있었구나.
너 어디 있었어? 그러고 보니까.
댕댕이를 갑자기 지조돼서 내가 안고 데려다 놓느라고 좀 걸렸어.
톨킨이 착하기도 해라. 댕댕이들 잘 챙겨주고. 너 여기 있었구나. 나는 좀 그냥 돌아가려고. 좀 별일은 없었는데.
왜? 언니 오랜만에 같이 시간 보내는 건데.
귀여워요, 톨킨이. 얼굴이 똑같이 생겨가지고. 동생한테 말하면 괜히 걱정하겠지?
아니 그냥 다음에 또. 그러면 우리 내일 끝나고 학교 끝나고 뭐 먹으러 갈래? 그래? 그런 거라면 뭐 언니가 사는 거다.
<laughs> 뭐야, 엄청 빠른데요? 먹는 거 진짜 좋아하네. 뭐 이걸로 설득이 됐으면 됐겠죠? 뭐 별일 없으니까 됐지 뭐. 뭐야? 그렇게 퀸토리는 별일이 없었으니 되었다고 안심하면서 집으로 돌아갔다. 바로 돌아갔네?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생각이었다. 헉! 뭐야? 왜 잘못된 생각이야? 여러분! 다음날 학교에 간 퀸톨은 헉! 뭐야? 여러분! 왜 잘못된 생각인 거지? 반 아이들이 자신을 흘깃 쳐다보는 게 이상하게 느껴졌다. 흘깃흘깃 쳐다본다고? 다음 날이야. 헐, 학교에 왔는데 애들이 저를 쳐다보나요? 평소처럼 1학년 2반에 뭐야? 쳐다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좀 시선이 따가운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애들은 모여있다.
얘들아, 너네 뭐 하고 있었어? 근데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 뭔가 좀 내가 주목받는 듯한 이 느낌. 뭐지?
퀸톨아, 그게 뭔가 소문이 돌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어? 소문? 무슨 소문인데? 나를 쳐다보는 이상한 기분이 드는데? 그거랑 관련 있는 거니?
퀸톨아, 너무 놀라지 마. 사실 너 쳐다보는 거 맞을 거야. 너에 대한 소문이거든.
<gasps> 맞네. 나에 대한 소문? 무슨 소문인데? 여러분, 어제 있었던 일이랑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제 목욕탕에서.
그게 너 다른 남자랑 바람 피고 다닌다는 말이 있더라고.
뭐? 바람? 그게 무슨 말이야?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 거죠? 바람을 피기는커녕 집에서 놀고 있었는데? <laughs> 그 넓은 집에서 동생이랑 남아줄 정도로.
그게 너 지금 이 언니랑 사귀는 거 다 알잖아. 그런 너랑 언니들이 목욕탕에서 마주쳤는데
그 언니들이 너 목 뒤에 있는 키스마크 같은 걸 봤대. 뭐? 아, 목욕탕에서 내 뭔가를 본 거야? 그게 또 무슨 소리야? 근데 말도 안 되는 말이잖아요. 그런 일은 없으니. 얘들아, 없어. 나 전혀. 봐봐봐. 아니.
그래, 우리는 믿지만 학교 애들은 의심하나 봐. 그래서 너를 빤히 쳐다보는 것 같아.
헐. 학교에 진짜 이상한 소문 나면 정말 기분이 안 좋죠? <gasps> 너무해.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문을 퍼뜨리다니 도대체 누구인진 알 것 같은데? 누구인지는 알겠네. 어제 옆 학교 일진 언니들을 만났거든? 확실히 그 사람들인 건 분명해. 지금 언니들이라고 그랬죠, 얘네가. 언니들이 퍼뜨렸다. 그리고 내 신체 비밀 같은 거니까 100% 목욕탕에서 봤다는 거야. 예순이.
가만두지 마. 뭔가 하는 게 좋겠어. 맞아. 거짓말을 꾸민 거라면 증거가 있을 거야. 목소리 녹음이라든지. 그런 기계는 없어?
그런 건 없지만 다행히 번호를 알아내는 기계는 있어. 번호로 연락을 해서 알아낼 만한.
번호를 알아내는 기계? 그걸로 뭘 하게?
아! <gasps> 여러분! 생각나요? 그 무인 목욕탕. 목욕탕 사장님께 연락해서 물어보려고. 아마 녹음 파일 있을 거야. 전체 녹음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내 기억이 맞다면 세계 번호 누구든 기계를 발동시키자. 뭐야? 뭐야? 여기 어디? 이거 박진영 아닌가요? 어? 힌트 준닥도 있어. 힌트 준닥! Come on come on! 맞죠 여러분들? 아, 원래 그냥 공기반 소리 맞는 것 같은데? 힌트를 안 줘도 박진영인 것 같긴 했어. <laughs> 얼굴 보자마자. 아니, 아, 얼굴 나왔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은 누구지? 이분 많이 본 얼굴인 것 같은데. 뭐 근데 종이를 안 줬어. 뭐야. 저기 종이 안 줬어요. 아, 들어갔네. 웰시코기? 웰시코기를 닮은 사람. 내 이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생각이 났다. 박나래님이죠? 박나래님이 <laughs> 코기 나래 하면서 정말 귀여우시잖아요. 아, 딱 알겠네. 아, 맞네, 맞네. 박나래. 그 다음은 <laughs> 바로 알았는데? 신봉선님 아닌가요? 신봉선님? 그 표정인데? 그 뭐지? 그 복면가왕에 나오셨던, 맞죠? 그 모습 느낌인데? 상상도 못한 정체. 맞죠, 맞죠? <laughs> 신봉선님. 오케이. 이렇게 해서 <laughs> 표정 봐봐. 귀여워, 귀여워. 맞췄고요. 마지막은 나 이분도 바로 알겠어. 여러분 맞췄어요? 힌트 제가 보여드릴게요. 누군지. 아직 안 맞추신 분을 위해서 힌트는 프로 불참러입니다. 바로 조세호님. <laughs> 한 방에 얼굴 알아보겠는데? 조세호님도 굉장히 개성이 넘치고 매력 있으셔가지고 바로 알아볼 수 있네. 이번엔 뭔가 금방 끝낸 것 같은데? 바로 번호가 나오겠죠? 목욕탕 사장님 번호겠지? 잠깐만, 내 주번인데요? 이렇게, 뭐야.
목욕탕 사장님 번호를 출력합니다.
저번에 흔적이 뭔가 남아있는 듯한.
바로 전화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뭐야! 바로 전화 연결된다. 받았어!
무인 목욕탕 사장님입니다. 누구시죠? 목욕탕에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 사장님!
그게, 안녕하세요. 실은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와! 뭐야? 뭐 누가 비명을 아이들이? 어딜 보고 저러는 거죠? 저 사람들 누구야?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목욕탕 손님 맞으시죠?
아, 사장님 지금 좀 시끄러우시죠? 반 애들도 소리 질렀나봐.
퀸톨아, 그거 줘봐. 내가 연락할게.
미야. 연락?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지금? 보니까, 아, 잠깐만, 저 언니들 설마.
밖에 보니까 이언니가 왔나봐. 그리고 저 일진 언니들 뭔가 하는 것 같아.
일진 언니들 맞죠? 이언니네. 맞네, 맞네. 그래서 다들
잠깐, 설마 저기 일진 언니들, 그 일진 언니들 아니야? 퀸토리에 대해서 소문낸.
맞아, 얘들아. 안 되겠어. 말해야겠어. 응? 지금 이언니가 왔을 때
내가 대신 가서 자초지종을 말할게. 얼른 가봐.
아, 미안. 핸드폰 들고.
가버렸네. 짱 빠르잖아. 번호는 알아냈겠지?
우리들은 학교에서 소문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을게. 얼른 다녀와.
이현이와 일진 언니들에게 가보자. 여러분 괜찮은 거겠죠? 미희가 번호를 받아서 갔으니까 아, 사장님한테 뭔가 다 못 물어본 것 같은데 일단은 <clears throat> 빨리 가보죠. 저기요?
이현아! 돌아온 거야?
이게 얼마만이야? 그리고 언니들은 잘 지냈어? 너 오랫동안 못 봐서 힘들었는데. 해외에서 오랫동안 돌아다녔다고 그랬죠? 늘 바쁜가 봐.
어머, 이현님, 퀸톨이 그 여자는 멀리 하시는 게 좋을 텐데요. 맞아요. 저희가 DM 보낸 거 못 보셨어요?
여러분, 설마 아까 했던 소문 얘기인 건가? 그게 무슨 말이죠? 그리고 아까 보니까 소문 얘기를 아까부터 하시던데 아직 이현이는 그 사실을 모르나 봐.
봐봐요. 퀸톨이 이현이 회의에 나갔을 때 무슨 짓을 했는지.
이현아! 헉! 뭐? 바람? 이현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 어떡하죠? 이거 완전 오해하는 거 아니야? 절대 아니야, 이현아. 그거 제대로 말해주고 싶어, 이현아. 근데 그래서 지금 달려왔는데 내 말을 믿어줘. 완전 잘못된 소문이고 이 언니들이 거짓말하는 거야.
하, 우리가 거짓말이라고? 너 증거 있어?
네? 증거요? 아니, 여러분.
그래, 우리 분명히 목욕탕에서 마주쳤잖아. 우리는 봤다고.
아, 뭐라고? 그렇게 우기면 나는 우리 반 아이들도 쳐다보고 있는데. 여러분, 반 아이들도 완전 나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퀸톨아, 됐어. 사장님이 녹음 파일을 보내주셨어.
미희야! 갔다 왔어?
재생해볼게. 이게 어제 목욕탕에서 녹음된 부분이야.
여러분, 미희가
그래, 분명 본 것 같다니까. 목에 빨간 자국이.
언니들 목소리다.
그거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 우리 다친 거 아니야? 그게 뭐가 중요해. 키스마크 받치면 바람 폈다고 하면 되잖아. 그러면 아마 이현님도 헤어지지 않을까?
<gasps> 아니, 완전 오해를 하게 만들려고.
와, 좋은 생각이야. 꼴불견이었는데 바로 내일 소문내자 학교에. 좋아. <laughs> 딱 걸렸어.
됐다, 됐어. 이걸로 다 밝혀졌겠지? 지금 이걸 들어보니 꾸며낸 일은 맞는 것 같네요. 이현아, 맞아! 여러분, 역시 이걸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거짓말이라는 게
진짜 우리 말을 어떻게
꾸며낸 건가 봐요. 근데 뭐지? 목의 자국은? 이현님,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냥
팬클럽 이제 그만둬주세요. 제 여자친구한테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연아! 안 돼! 우리는 그냥... 잘됐다, 잘됐어. 이게 팬클럽이라면서. 언니 뭐해? 톨킨아! 너 여기 맞다. 너 학교 끝나고 보기로 했지? 응, 그래서 왔는데 아, 댕댕이가 목 물어서 병원 갔다 와서 좀 늦었거든? 댕댕이가 목을 물었다고? 설마 목 뒤에 뭔가 빨간 자국이... 어? 여러분! 그죠? 헉, 둘이 똑같잖아? 여동생이 있었어, 퀸톨이? 몰랐어, 내가 여동생이 있는지. 우리가 본 목의 자국이 이 동생이 물린 건가 봐. 그랬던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퀸톨이 목에 이상한 자국이 있다고 소문낸 건 그러면... 뭐야, 우리 언니에 대해서 이상한 말했어요? 아, 톨킨아. 언니들 제 동생 잘 모르시는군요. 제 동생은 <laughs> 그냥 동생이 아니라 좀 무서운 동생이거든요. 아! <laughs> 톨킨아! 여러분! 우리 학교 일진들이 무서워하는 동생인데 여러분 다들 아시죠? 그 내용. 옆 학교는 몰랐구나.
뭐야, 그런 거였나봐. 대박 사건. 소문은 확실히 잘못된 거긴 하네.
뭐 이런 일 다시 생기는 일은 걱정 안 해도 되겠다, 퀸톨아. 이연아, 다시 돌아오다니 다행이야. 응, 다행이네. 여러분들 여러모로 잘 해결이 된 거겠죠? 결국 톨킨이는 무서웠다가 결말인 건가? <laughs> 그렇게 일진 언니들은 다시는 이런 일을 못하게 혼쭐이 나고 쯧쯧쯧 혼쭐이 나버렸어. 퀸톨은 그 길로 이연이와 데이트를 하러 떠났고 톨킨은 이연이 사준 무료 뷔페 시식권을 들고 퀸톨이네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과식을 하고 왔다고 합니다. 끝. <laughs> 뭐야, 모두 해피엔딩인 건가요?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다음 명왕 퀸톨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명왕 퀸톨이 요즘 제작이 좀 더 더뎌지고 있어요. 열심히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또 제보 주신다면 더 많이 제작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